비가 안 오는 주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랜만에 아침에 나와서 오늘 멤버는 끄댕님. 아, 빨리 와, 빨리 가.
이 길로 이렇게 올라가서 저렇게 꺾어서 <laughs> 이렇게 내려올 거야. 뭔가요?
영상.
그러니까 날씨 되게 좋아.
아.
원래 내려갈 때 무릎 안 좋다고 뛰면 안 된댔잖아, 너. 엄살이지?
아니, 무릎이 별로 안 좋은 게 아니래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이게 뭐 원형 경기장인가요? 영! 영! 영!
한 팔로, 한 팔로!
아, 그거 안 될 것 같아. 영! 영!
땀나는 거 봐.
영! 영!
다 나왔다.
성산 1.3km, 1.3km 돌고 돌았는데도 그것밖에 안 되네요. 성산 사랑한다! 한강으로 고!
한강으로 고.
고! 고! 한강으로 가는 길은
저 다리 밑에 홍제천. 홍제천에서 이렇게 쭉 가면
3km나 된다고?
의심하는 거야, 나? 재수없다, 너. 지도에 찍어봤다고. 가라! 뛰어라!
몇 킬로 뛰었어?
2.3km. 아, 너무 더워요. 더 빨리 일어났어야 했어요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응?
2.2km.
여기가 고향인 줄 아는 미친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거의 다 왔는데 400m 남았어요. 오빠가 계산이 잘못했네. 여기까지 딱 오면 5km가 돼야 돼.
원래 마라톤은 주경기장에 들어와서 한 바퀴 도는 거야. 뭘 놀아, 뛰어!
300m 나왔습니다. 달려라, 어르신. 달려, 달려. 5km로 끝났어요.
잘했다.
5km. 오늘 코스 어땠어요?
날씨 좀만 시원해지면 산도 되게 좋을 것 같아. 힘들어.
그래도 상쾌하나요? 오랜만에 뛰니까?
땀내서 좋아.
회사보다 힘들어요?
<laughs> 난 회사를 사랑합니다.
회사보다 힘들다고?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차돌! 야옹야옹! 안녕하세요. 어? 안녕하세요. 아, 화이팅! 네.
이제 5km인데 너무 더워요.
그러니까 몇 킬로 뛸 거예요?
목표는 더 높았어요. 한 10만 치워도 혼자서 지금
아, 용영인데 더 뛰어야지.
확진자, 확진자.
뭔 감당을 하려고.
아니, 지금 4km밖에 안 됐어요, 아직.
하세요. 4km?
<laughs>
아, 운동화? 무슨 운동화?
아직스.
아, 오. 영영.
양양.
화이팅!
다들, 양양.
우리 5km.
몇 킬로?
5km.
4km.
아, 왜?
4.5?
더 뛰어. 더워서? 또 오늘 힘들긴 힘들다. 뛰어, 뛰어.